1600m 국산 6등급 부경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1번 영성 프린스의 출발이 조금 늦었고 4번 플라잉 터치가 빠릅니다. 4번 플라잉 터치와 바깥쪽 8번 하만 서북산이 선두권 가세하고 안쪽에 1번 영성 프린스가 빠르게 도약하면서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 1번 영성 프린스, 4번 플라잉 터치 두 마리가 앞서 있고 2번 낙동전사가 단독 3위권 올라서 있습니다. 8번 하만 서북산 4위로 안쪽 3번 행복한 길과 5번 대지플라이가 5, 6위권 형성합니다. 뒷선에 6번 썬데이머니와 10번 톱프렌드, 최하위권에는 7번 언제나 영웅과 9번 금빛 여장군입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는 시점 1번 영성 프린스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1마신차 앞서 있는 1번 영성 프린스와 정우주 기수, 바깥쪽 4번 플라잉 터치와 정도윤 기수가 2위로, 안쪽에 2번 낙동전사와 다실바 기수가 3위권 지켜내고 있습니다. 세 마리 선두그룹이 중위권과의 거리차를 2마신 넘게 벌려내고 있고 5번 대지플라이가 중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8번 하만서북산 바깥쪽에서, 안쪽에서는 3번 행복한 길, 10번 톱프렌드까지 격차를 좁혀 나오는 가운데 1번 영성 프린스를 바깥쪽에서 넘어설 듯 4번 플라잉 터치와 안쪽에 2번 낙동전사까지 세 마리 먼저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1번 영성 프린스가 아직까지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만 안쪽에 2번 낙동전사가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2번 낙동전사와 다실바 기수가 전투력을 발휘하면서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 2번 낙동전사 선두에 1번 영성 프린스 2위로 밀려났고 안쪽을 파고드는 3번 행복한 길과 바깥쪽에는 10번 톱프렌드의 걸음이 좋습니다. 2번 낙동전사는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 거리차 더욱더 크게 벌려나가는 2번 낙동전사와 1번 영성 프린스를 바깥쪽에서 넘어서는 10번 톱프렌드, 외곽에는 6번 썬데이머니도 걸음이 좋습니다. 2번 낙동전사와 그 뒤 10번 1번 2번 10번 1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1600m 부산 경남의 3경주 국산 6등급 경주였습니다. 2번 낙동전사 직선주로에서 적수가 없었습니다. 거리차를 계속해서 벌려나갔던 2번 낙동전사. 이번 경주 마지막 순간에는 2위 이하